이쪽 벽에다가 하려고 원재 기자.
여기요?
이쪽 벽을 쓸 건데 저희가 자금 사정상 아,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엔팍 삼팔오 출연하고 있는 김현수 기자라고 합니다. 네, 오늘 월요일도 아닌데 또 이렇게 인사를 하게 됐는데요. 다름이 아니라 저희가 엔팍 삼팔오 전에 한번 그 커뮤니티에 글을 썼던 것 같은데 저희가 <laughs> 냉방이 안 되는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찡찡댄 적이 있는데요. 어, 그게, 아, 그, 아, 그 유튜브 방송에서 얘기했었구나. 네, 그 얘기를 스쳐 지나가듯이 했는데 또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오늘 그 유튜브 스튜디오 공사를 좀 시작해서 이렇게 소식 전하고자 영상, 영상을 켰고요. 뭐 사실 인건비 좀 아끼려고 원재 기자랑 또 저랑 또 다른 부서원들이랑 이렇게 공사를 셀프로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오늘 뭐 하루 정도 좀 하면 될 줄 알고 음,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새로운 데서 촬영을 해야겠다 생각했는데, 아, 이게 구상했던 대로 잘 안 돼가지고 한 주 정도는 네, 원래 하던 데서 해야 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뭐 이게 우리가 쾌적한 데서 촬영을 한다, 뭐 냉방이 되는 데서 촬영을 한다 라는 의미도 있지만, 일단 엔팍 삼팔오 그 <laughs> 방송을 시작했던 게 막 이렇게 스튜디오를 차려놓고 해야겠다 이렇게 시작했던 게 아니라서요. 사실 뭐 엔팍 삼팔오 시작했던 계기를 좀 말씀드리자면, 뭐 이건 저희가 잘했다 이런 게 아니라 저희가 물리적으로도 거리가 가깝고 야구장이랑 또 뭐 현장 취재를 기본으로 하기 때문에 항상 홈 경기가 있으면 홈에 가서 취재를 하고 했었는데, 사실 이게 지방 구단이다 보니까 서울 쪽에 계신 기자분들이 취재하는데 사실 제한이 많이 되거든요. 저희는 현장 취재를 그래도 나름대로 엔씨가 창단 이후로 열심히 해왔다 라고 자부를 할 수 있는데, 사실 이 언론 환경이라는 게 지역신문이 포털 뉴스에서 이렇게 상단에 알고리즘에 노출이 잘 안 되게 돼 있어요. 제삼자 입장에서 스포츠 기자가 항상 현장에서 밤늦게 퇴근하고 남들보다 조금 다른 거를 써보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런 게 좀 주목을 못 받으니까 음, 원재 기자한테 이거 유튜브로 해보자, 해보면 잘 될 것 같다라고 좀 꼬드겼고, 또 원재 기자도 다행히 또 해보겠다 결심을 해서 음, 개인 시간도 좀 쪼개서 어, 지금 열시, 열심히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뭐 이제 조금 그래도 봐주시는 분들이 고맙게도 생겨서 이제 좀 그래도 스튜디오라고 할 만한 공간을 마련해서 해보겠다라고 지금 생각하고 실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이게 단순히 시청자분들이 보시기 좀 좋게 꾸미자 뭐 이런 차원이 아니라 사실은 제가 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 혹자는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도민일보가 야구로 좀 코인 타더니 뭐 물 들어올 때 노젓는다, 야구 코인 탔다, 뭐 이런 댓글도 봤어요. 뭐 아예 뭐 아니다라고 부인할 건 아니지만 사실은 저는 뭐 솔직히 제 마음을 말씀드리자면 조회수가 지금 뭐 일만 회 내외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전 이 정도면 충분히 만족을 하거든요. 뭐 조회수가 더 잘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사실은 별로 없어요. 제가 진짜로 하고 싶은 거는 따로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저는 이 엔팍 삼팔오가 하나의 팬 플랫폼이 돼서 그냥 엔씨 팬분들이 소소하게 이렇게 모여서 어, 이 야구라는 공통분모를 갖고 이야기도 하고 뭐 맥주 한 잔 걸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플랫폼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이 스튜디오가 공사가 끝나고 나면 이 그래도 조금 더 넓어진 공간을 통해서 뭐 팬분들을 초청해서 같이 야구 얘기를 해본다든지 아니면 뭐 선수분들과 팬분들을 이렇게 매칭을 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본다든지 하는 그런 거를 좀 생각을 하고 있어서 사실 그런 큰 <laughs> 어떻게 보면 큰 꿈이랄까요? 그런 걸 가지고 이제 공사를 하고 있다는 점, 어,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 이 엔팍 삼팔오를 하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 아, 엔팍 삼팔오 덕분에 경남도민일보도 알게 됐어요. 아, 경남도민일보 사옥이 아, 저기 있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뭐 이렇게 지역 분들 중에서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해주시거든요. 근데 그게 당연히 너무나도 고맙지만 한편으로는 제가 이 회사에 너무 붙어 있다 보니까 우리 회사의 이 인지도를 이 실제보다 훨씬 더 높게 생각하고 있었구나. 그러니까 도민일보를 모르는 분들이 정말 많구나 라는 걸 느꼈어요. 뭐 냉정하게 말하면 듣보 뭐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 도민일보를 하나의 스포츠 팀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느끼기에. 음, 그러니까 저는 회사원이기 이전에 이 경남도민일보라는 회사의 팬으로서, 서포터즈로서 이 회사가 잘 됐으면, 정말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좀 응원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덕업일치의 그런 마음으로 회사를 다니고 있거든요. 저희 회사가 약간 좀 사주가 없는 그런 도민들이 돈을 모아서 만든 그런 회사라서 좀 소외된 분들을 좀 더 들여다보고 비주류를 지향하고 좀 이런 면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제 성향도 좀 비주류 감성이 있어가지고, 음, 저희가 사실 회사가 우여곡절도 많았지만 저는 그 오히려 약간 이런 어려움을 헤쳐나갔던 순간들이 좀 언더독 마인드라고 하죠. 약팀을 응원하게 되는 그런 마음을 들게 하는 제 나름대로는 저희 회사가 그런 포인트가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경남도민일보라는 브랜드가 어, 열광하는 팬들이 많이 생기는 그런 브랜드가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어, 회사를 다니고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그래서 저는 이 엔팍 삼팔오를 안정적으로 이끌어가면서 이 경남도민일보의 브랜딩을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또 하나의 컨텐츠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 이름이 어쩐지 설명이 필요한 금요일 밤, 줄여서 금요일 밤입니다. 네, 지금에 하고 있는 거는 우리 회사의 신문 기자들이 영상에 출연을 해서 본인이 취재한 기사를 좀 더 알기 쉽게 설명을 해주는 그런 컨텐츠인데요. 사실은 음, 신문 기자들이 영상에 나오는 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저는 이 카메라 앞에 세우는 것부터가 디지털 전환의 시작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 지금 이렇게 하고 있고요. 이 금요일 밤이라는 이 컨텐츠 플랫폼을 통해서 저는 어, 앞으로는 더 나아가서 스튜디오에서 기자들과 토크쇼를 하고 또 독자분들을 초대해서 함께 우리 지역 사는 이야기를 하는 그런 소통 토크쇼를 하고 싶다는 그런 욕심이 있습니다. 사실 제가 기자로서, 지역신문 기자로서 지역신문이 해야 되는 진짜 역할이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지역민들을 모으고 공론의 장을 형성하고 서로 대립하고 반복할 때 이렇게 마주 앉아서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게 지역신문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서요. 어, 넓은 의미에서 보면 엔팍 삼팔오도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 생각하고, 또 조금 더 이 지역 이슈, 지역 시사에 파고 들어가서 도민들과 소통하는 방송이 금요일 밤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겠고요. 어, 이름 그대로 매주 금요일 밤 방송을 올릴 거고요. 월요일에 엔팍 삼팔오, 금요일에 금요일 밤 이렇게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